안녕하세요. 심리실 언니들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구일 이태원에서 일어난 참사의 피해자와 유가족분들께 애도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생존자분들의 신체적, 정신적 회복을 바라며 조속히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국가트라우마센터에서 정신건강 위기상담 전화를 운영합니다. 일오칠칠에 공일구구. 한국심리학회에서 무료 심리상담을 지원합니다. 일육칠공에 오칠이사. 이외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으니 꼭 찾아보시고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심리실 언니들은 한국임상심리학회 소속 임상심리 전문가로서 이번 참사로 인해 직접 간접적으로 심리적 고통을 경험하는 분들을 위한 대처 방법을 공유합니다. 이번 영상은 한국심리학회 및 한국임상심리학회 성명을 기초로 제작하였습니다. 첫째, 실제적이거나 위협적인 죽음, 심각한 부상 또는 성폭력의 노출을 외상성 사건이라 부르며 외상성 사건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지 않더라도 가족, 가까운 친척 또는 친한 친구에게 일어난 것을 알게 되는 것만으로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즉 피티에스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직간접적으로 이 일에 연루되어 있지 않더라도 영상 및 사진을 통해 사건의 자세한 내용에 지나치게 반복적으로 노출되거나 이 현상 자체만으로도 감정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외상성 사건의 노출 이후 우울한 기분, 불안감, 무기력증, 허무주의, 죄책감, 신체 증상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신에게 나타난 감정 및 신체의 변화를 인정하고 충분히 애도하고 슬픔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시길 바랍니다. 이런 참담한 상황 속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잠을 자는 등 일상을 영위하는 것에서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건의 원인이 자신의 탓이 아님을 기억하고 일상을 유지하세요. 셋째, 가슴 두근거림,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 비현실감 등의 스트레스 반응이 나타날 때는 안정화 기법을 사용해 보세요. 호흡법, 착지법, 나비포옹법 등 유튜브 및 인터넷을 통해 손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생각 중지 훈련도 도움이 됩니다. 주변의 지지나 안정화 기법으로도 스트레스 반응이 안정되지 않고 지속적인 감정이나 신체 변화를 느끼며 고통스러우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세요. 심리실 언니들도 임상심리학회와 함께 여러분을 돕겠습니다.